오늘은 2천억 원 투자로 지어졌지만 현재 매년 60억이 적자라는 영주의 한 테마파크에 가보았는데요. 과연 어떨지 바로 보러 가시죠. 승!
저희 오늘 선비세상이라는 테마파크 갑니다.
하시죠. 일단은 도착을 했는데요.
반도착?
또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되는데 또 버스가 없더라고요, 시간이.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좋아요, 좋아요. 생각보다 많이 멀다.
선비의 고장이래요. 그래서 선비 세상이구나. 날씨 진짜 좋다.
그니까. 그래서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. 코가 뻥뻥 뚫리는 느낌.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.
오.
다시.
네. 언니 근데 차가 좀...
더럽네?
언니 저기 문화상품권도 있어, 뒤에.
어? 우리가 쓸까? <laughs>
빈 종이일 가능성이 크거든?
응? 진짜 있는데?
에?
근데 다 쓴 거 아니야?
이게 안 긁혀 있잖아, 아예.
어, 그러네? 약간 여행 왔다가 왔나?
선물인가? 다음 쓰실 분.
다음 분 가져가세요.
근데 이거 써도 되는 건가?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근데 좀 찝찝한데?
근데 또 안 되는 거지, 그거는? 얘는 뭐야? 아, 약간 관광.
귀여운데?
응?
이것도 원래 흘려졌던 거지, 이거.
난 아무 짓도 안 했어.
세차 한번 하셔.
여기 막 피도 묻어있는 것 같고. 여기 영상 잘 안 보이네? 빨간 거. K 문화 테마파크.
선비세상?
주차장은 넓나 보네. 2주차장까지 있어.
날까지 좋아가지고. 어? 근데 차가 많네?
다 직원들 아닐까?
와, 진짜 그러면 너무 슬픈데?
여기로 바로 올라갈 수 있나 보네? 약간 주차장도 살짝 쾌적하네요. 오, 푸릇푸릇하네요.
그니까. 우와.
애기가 완전 많다고?
응, 저기.
어? 여행사에서 오셨는데? 어? 왜 이렇게 사람 많아? 생각보다? 아, 그 현장학습을 오나 봐.
네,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 유료 체험하는 곳이 많거든요.
네.
한번 둘러보세요.
일단 한번 쓱 분위기를 한번 볼까요?
한복 대여소는 뭐지? 우리 한복 입고 갈까?
언니만 할래?
너는 안 해?
얼만지 모르잖아. 90분 7,000원?
종일이 근데 10,000원이야. 콘텐츠 카드로. 응.
언니 해, 언니만 해.
언니 한번 골라줘봐.
난 멋있는 거 있으면 좋겠는데? 이거 선비. 연진이가 입을 것 같아.
<laughs> 연진이.
이런 좀 화려한 거.
이거 할까?
어.
이거랑?
이게 좋아. 그래.
입고 오겠습니다.
그래요. 갑자기 그거 된 것 같아.
날씨가 좋아.
아씨랑 하녀? 뭐지, 뭐라 그러지?
뭔
같이 시녀.
한 문화센터.
안녕?
입이 없으시네?
뭐 조용하대.
응.
그래서 입이 없나? 조용, 다정, 민감, 내성적.
다도 체험하는 곳이네, 여기가. 근데 영주가 공기가 좋네. 문화관? 전시관 이런 거겠지? 별로 관심 없긴 해. 한국을 대표하는 정신이래.
어?
역사 시간에 배웠는데 다 까먹었어.
남북, 남. 어, 없어.
<laughs> 늦었어.
아, 저거 답만 보고 가자.
응.
궁금해.
아, 다른 문제 나오네?
아, 어, 어, 헐.
사랑채, 안채. 장원? 두 개나 틀렸는데 장원을 주시네? 뭐 이런 거 있고요. 사랑채, 안채.
더 볼까? 아니면 근데 뭔가 이런 거 보면 솔직히 난 잘 모르거든?
아니요, 아니요.
근데 그냥 마음이 편해져. 신발 신어.
신발 벗어?
어, 신발 신고 올라가.
이런, 씨. 날 이상한 사람 만들어? <laughs> 목란도 그려보기. 먹을 거 갈아보세요.
대나무로 가겠습니다. 아, 뭐야? 실패할 수가 없네.
이건 그리는 게 아니죠.
칠하는.
애기용이네, 애기용.
그치. 됐다.
됐다, 됐다.
제가 그린 목련화.
이게 끝이에요?
맞아요. 오.
야, 아트, 깜짝아. 오늘 아씨가 딱 들어오시니까 또 이 음악이 딱 꺼지네.
내가 컷. 하, 마음이 편안해져, 나.
마음이 왜 편안해져?
전생에 씨였나? 숭어가 씨.
바닥 청소가 제대로 하고 계신데요?
아이고.
나중에 사극, 아이고, 아주 다 찢었어, 항복을. 뭐 대관도 안 해?
아, 진짜.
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적자다 보니까 하시네.
촬영도 하겠다.
어머? 아니, 언니가 올 때마다 <laughs> 노래가 다 끊겨.
<laughs> 이제 주인을 알아보는 거야.
무서워서 다들 숨는 거야? 토이스토리 인형들처럼?
그렇지.
아, 딱지치기야?
오목도 있고 딸찌치기 해서 저녁 사기다.
응. 뺨 때리기?
뺨을 왜 때리나요?
아니, 오징어 게임. 팍!
아! 한번 해봐.
그래요?
일로 와봐.
뺨 때리기? 아니고.
오케이.
오씨. 아니, 완전 이거
쿠션이야, 쿠션.
어. 아니, 택도 없는데?
간다. 아!
아니, 헛스윙 하셨어.
아.
그냥 계속 쳐봐, 이게 넘어가는지. 이게 안 돼, 이거. 너무 물렁물렁해.
포기?
지금 브금 딱 그거야. 여주인공이 딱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이제 딱 나아가는
복수를 해야 돼?
요리하고 막 활기찬 분위기.
약간 당찬, 어.
어우, 예쁘다. 배우는 달러. 웃어?
<laughs> 나의 님은 어디 계시나?
아니지. 아버지의 복수. 내가 꼭 해내고 말 거야.
아버지 복수?
지금은 아주 한산해.
그러게.
한 음악촌. 여기도 놀이 그거 있네.
응.
뭘 체험하는 걸 좋아하시네, 아씨가. 나 맞추면 안 돼요?
와.
소질은 없으신 걸로. 근데 안 하는 건가? 스낵바?
어?
안 하시네? 무인이네.
이것이 바로 진식이느냐.
신식이야, 신식. 불은 안 켜놓으시네?
나 음료하나.
저기요, 저 여기 있으신데.
이거는 물이고요.
이거 물 아니에요. 제로 칼로리 스포츠 이온 음료예요. 뭐.
이건 상비용, 그다음에 이거는 식사용. 이런 저한테 음료는 약간 밥 같은 느낌이라서.
아니, 우리가 밥 먹을 데가 없어서 본의 아니게 돈을 아끼네?
그러니까.
원래 스낵바 하면은 막 추러스 하나 사도 막 5,000원 막 이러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드시지요, 아씨.
드시지요. 많이 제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
저 시녀 아니에요, 저?
아니요.
그 가구야 공주 이야기 거기서 내가 시녀잖아. 진짜 진짜 잘 맞는데?
이것이 바로 핫바더냐? 맛있거나.
말투가 되게 심술 잔뜩 난 시어머니 말투야.
여기 뭐 하나 써놓고 갈까?
딱 초딩이 쓴 것 같은. 근데 입 밑에는 입터치예요? 뭐예요? 빨간 거?
그냥 먹잖아. 그러면 이게 이렇게 붙는 거야.
응. 오, 신기하다.
나 항상 이래.
입술이 두꺼워서 그래요?
근데 뭘 먹어도 그래. 햄버거 먹어도 그렇고. 어?
이거 이런 노래 좋다. 그러니까 현대랑 섞은 느낌.
오.
야, 여기도 넓네.
여기 밑에가 공연장이야. 이거 들어보는 것 같은데?
나와?
와.
좋아? 완전 옛날 노래?
들어봐, 들어봐. 좋다는 거지?
음악만 감상하는 거야?
가자, 가자, 가자.
무서워? 겁이 많으셔. 청강에만 집중하셔. 저기요.
어, 얘 복피래.
복이 많아 보이네.
얘는 입이 있다.
얘도 조용하다는데? 아, 선비 세상이니까 외향적인 걸 별로 좋아하시지 않아. 뭐야, 여기도 껌껌해.
한국의 아름다움을 담은 실감 영상관입니다.
뭐야? 여기도 뭐 체험관이야. 오!
우와. 와.
예쁘네.
그러니까 잘 해놓으셨다.
언니 태호와 천우희 같아.
어? 영광인데?
태무 천우희 씨입니다. 누구 닮았다 이런 소리 들은 게 천우희 배우님 말고는 없어?
남지현 배우님도 좀. 이엘 선배님?
누가 제일 좋아요, 그 중에?
천희 선배님. 우와.
여기도 옷 있다. 아, 여기 자율 체험이네. 사자보이즈다.
빨리 쏘다.
괜찮은데?
<laughs>
칼칼하세요?
이게 장원급제한 사람이 쓰는 거야. 나 장원급제 한번 해볼게.
아니, 뭔가 메뚜기 같은데?
<laughs> 뭐가 자꾸 돌아가는데?
<laughs> 그 원래 그렇게 돌아가는 그건가?
어? 자기야.
응?
일로 와봐. 화석도.
씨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해줘? <laughs> 씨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우와, 이걸 메일로 전송할 수 있대.
메일로 받으실 거예요?
네.
액션이 큰 거는 내가 봤을 때 이상할 확률이 높고 가만히 있는 거는 괜찮아. 내가 봤을 때. 약간 이거. 이게 괜찮을 것 같아. 살짝 얼굴 살짝 옆으로 더 가까이 해야 될 것 같아. 됐어, 됐어. 위에 쳐다보고 옆으로. 아니, 아니야. 거기서 고개만 옆으로 하고 카메라 위로, 눈을 위로.
아니, 어렵네. 재밌다. 더 어리면 더 재밌을 것 같아. 부모님들이 데리고 오고 싶으실 것 같긴 해.
여길 만약에 알면은 한 번쯤 데려올 것 같아. 근데 이제 영주 사시는 분 아니면은 아예 모르잖아. 우리도 몰랐잖아.
테마로 만들어진 포토존도 준비되어
어쨌든 여기 다 포토존인가 봐. 양배추전 맛있어 보이네.
이렇게 하고 사진 찍는 건가 봐.
응, 환갑 축하드리옵니다.
고맙구나. 근데 맛있겠다.
근데 약간 맛있는 게 별로 없다. 언니 때쯤 환갑이 되면은 이제 여기에 엽떡, 마라탕 그런 거 있어야 되지 않을까?
그땐 아마 이런 잔치를 안 할 수도 있어. 나 한번 찍을래? <laughs>
내가 봤을 때 이런 분이 오면 좋을 것 같은 게 한옥 스냅 사진을 찍고 싶은 사람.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여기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?
뒤에 배경 너무 예뻐.
여기서 이제 뭔지 알지? 빨래 넣는데 봤는데 언니가 이제 가려져 있는데 바람에 휘날려서 착 하는데 이제 반하는 거지.
빨래하고 있다가?
슬로우 모션 알지?
어.
탁 하면서 얼굴이 보여야 돼.
알았어. 살짝 뭔가 웃고 있어야 돼.
오, 나비. 이럴 때 나비도 지나가야 돼. 오, 이거 느낌 좋다. 5,000원이라는 값에 가격도 나쁘지 않고 괜찮긴 한데 이거를 메인으로 여기를 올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.
그치? 맞아.
테마로 만들어진.
맞아. 여행 온 김에 가볼까? 이런 느낌인 거야. 근데 이거 너무 예쁘게 알아?
아, 근데 진짜 view가 진짜 이쁘긴 해요. 약간 저예산 사극 이런 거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. 오, 위에서 바라본 view.
일단 그리고 직원이 더 많아야 될 것 같고.
약간 그래야 되나? 막 캐릭터들이 막 지나다니잖아. 장금이 뭘 하고 있는다거나.
그치, 그치.
<laughs>
배우들도 그런 알바 있거든? 그렇게 입고 나가서 하는 거?
그 마당극 하신다며.
어, 그래, 맞아. 그런 거. 그런 게 하면 훨씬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. 그치?
지금 환복을 하셨고요. 지금 4시밖에 안 됐어요. 우리 가서 뭐해 가서? 밥 먹게.
처음에 우릴 차는 녹차입니다. 차 우리는 과정 안에 예절과 질서와 인내심이 다 들어있습니다. 차를 우리시다가도 요 놓여져 있는 다기의 위치나 방향도 바꾸시면 안 됩니다. 두 손으로 천천히 이렇게 나를 보게 이렇게 돌려줍니다. 네. 그리고 천천히 개판 위에 올려줍니다. 차를 따르실 때는 마지막 한 방울이 똑똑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차 드십시오. 고소한 맛이 나면은 제대로 우리는 것입니다. 차 우리는 자체가 정신 수양이에요. 찻자리에서는 꿇어 앉아서 누가 우리든지 간에 예절을 갖춰야 된다고 또 익혀야 된다고 하여서 다례라고 합니다. 우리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우리 방석은 이렇게 밀어도 우리 방석이나 이불을 밟지 않는 것도 예절로 들어갑니다.
아, 네네. 네.
옛날에 어릴 때 이불 같은 거 밟으면 야단 안 맞았어요.
저희 엄마도 모르시는.
그게 세대별로 그런 게. 근데 엄마들은 이불 밟고 해서 못 밟게 했을 텐데. 근데 요즘 어린 친구들은 그런 개념이 없더라고. 이제
맞아.
바닥에 요즘 안 깔아가지고.
예, 맞아요.
네, 네.
그래서 이것도 세대가 바뀌면서 문화가 바뀌어서 그런 거예요.
응. 응.
<laughs>
7,900원? 우리 한 개씩 살까? 아, 근데 이런 건 좀 비싸네. 이런 도자기. 난 좋았어.
와, 진짜 우리밖에 없어, 이제. 이게 오후가 되면 될수록 사람이 없어지네. 아, 지르셨어요, 이미?
11,500원. 네. 하고 이제 녹차.
그거에서 꿀피부 될 거예요?
네.
그 피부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지?
맞아, 맞아.
응. 피부가 엄청 좋으셨는데 차를 맨날 드신다고.
엄청 좋으셨어.
28년째 드신다고 하셨어.
맞아. 그리고 건강하시다고 하셨는데. 너도 다도기구 하나 살래?
왜 나한테까지 <laughs> 영업을 하지?
내가 사줄게.
<laughs> 왜 그러세요?
나 돈 벌었잖아. 우리가 아침마다 이 변덕쟁이들의 고요함을 좀 선물해주자고.
저기요.
네?
돈이 생겼으면 아낄 생각을 해야지 그렇게 막 써제끼면 어떡해요.
그렇게 명상해서 더 많이 벌면 되죠. 기다려, 일단 녹차 가루만 빨리 살게.
아, 이 사람 이제 골프 30분 배우면은 골프채랑 아주 다 살 기세야.
풍부하고 부드러운 녹차.
과연 이게 며칠이나 갈지 두고 보겠습니다.
여기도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다. 내가 근데 비슷한 것 같아, 분위기는 여기도.
저 위에는 살짝 잘 사는 집 사람들 집 같고 평민 느낌?
응. 약간 마을 느낌으로 조성해놨다 막 그거 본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여기도 와보면 좋을 것 같다.
응.
아, 진짜 따뜻한 거 야무지게 먹을 거야.
오, 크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닭게장.
맛있겠다.
맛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
그냥
그냥이 나오면 안 돼, 일단.
그러니까
우리 연습을 하자.
그래. 양념이 잘 배서 씹을 때 부드럽게 넘어가는 나물맛.
어. 응. 응. 나물맛? 응. 육개장에서 더 담백하고 뭔가 아씨 표현 못하겠다.
그렇게 자극적이진 않아.
결론은 그냥 맛있다.
맛있다.
지금 밥 먹고 나오니까 엄청 깜깜해졌는데요.
맞아요.
어떠셨습니까?
적자 막 이런 얘기 우리가 보고 갔잖아.
응.
그래서 되게 시설이 별론가 했는데 깔끔하고 볼 것도 많았고. 저는 한 5점 중에 3점? 뭔가 딱 으악 할 만큼 매력이 없다. 여긴 진짜 그냥 고즈넉했어. 잔잔하고.
선비가 된 느낌. <laughs> 선비가 돼서 이제 내 한옥을 이게 이제 내 부지를 이제 돌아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
영주를 온다면 추천.
근데 진짜 자연이 너무 예뻤어요. 오랜만에 좀 약간 예쁜데 와본 느낌이었어.
나 진짜 힐링했어.
맞아, 맞아. 1박 2일 해도 좋았을 것 같아. 어쨌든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.
사랑합니다, 숭. 저 이제 집에 갑니다, 숭. 감기 조심하세요, 숭.